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뜻으로 자신의 비위에 따라서 사리의 옳고 그름을 판단함을 이르는 말. 감탄고토. 춘추와 같이 비판적이고 엄정한 필법을 이르는 말. 춘추필법. 남에게 입은 은덕을 저버리고 배신하는 태도가 있음. 배은망덕. 소의 뿔을 바로잡으려다가 소를 죽인다는 뜻으로 잘못된 점을 고치려다가 그 방법이나 정도가 지나쳐 오히려 이를 그르침을 이르는 말. 교각사루. 쓴 것이 닿으면 단 것이 온다는 뜻으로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옴을 이르는 말. 고진감래. 큰 그릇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으로 크게 될 사람은 늦게 이루어짐을 이르는 말. 대기만성. 인생과 영화의 덧없음을 이르는 말. 한단지몽.
비단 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온다는 뜻으로 출세를 하여 고향에 돌아가거나 돌아옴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금의환향. 무슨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을 완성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화룡점정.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김을 이르는 말. 동병상련. 콩인지 보리인지를 구별하지 못한다는 뜻으로 사리 분별을 못하고 세상 물정을 잘 모름을 이르는 말. 숙맥불변. 짐으로 실으면 소가 땀을 흘리고 싸우면 들보에까지 찬다는 뜻으로 가지고 있는 책이 매우 많음을 이르는 말. 한우충동. 양을 잃고 우리를 고친다는 뜻으로 이미 어떤 일을 실패한 뒤에 뉘우쳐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이르는 말. 망양보뢰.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부림. 호가호위. 눈앞의 이익을 보면 의리를 먼저 생각함.
결리사이. 깨어진 거울 조각을 들고 하는 탄식이라는 뜻으로 부부의 이별을 서러워하는 탄식을 이르는 말. 파경지탄. 풀잎에 맺힌 이슬과 같은 인생이라는 뜻으로 허무하고 덧없는 인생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초로인생. 여러 가지의 잘잘못. 시시비비. 한 사람을 벌하여 뭇사람의 경계가 되게 함. 이일경백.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뜻으로 강한 자끼리 서로 싸우는 통에 아무 상관도 없는 약한 자가 해를 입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경전하사.